신약성경 이백십사 페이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같이 읽죠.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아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인사합시다. 힘을 냅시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목회를 하면서도 어, 가끔 뭐 성도님들이나 또 동일한 뭐 목회자들과의 만남 속에 가끔 서로에게 좀 힘이 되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뭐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내 어떠한 상황과 형편을 알고 그 가운데 진심 어린 어떠한 위로와 어, 권면의 말을 듣고 나면 어딘가 모르게 힘이 나고 또 기분이 좋고 또한 어, 그를 힘입어서 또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안디옥 지역에 있는 그 안디옥 교회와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바나바와 바울을 예루살렘 모교회로 보내요. 할례 문제가 과연 구원과 연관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소식을 이제 눈 빠지게 기다렸겠죠. 드디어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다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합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할례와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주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렇지만 그 편지 내용 가운데에는 뭐 이방인들에게 좀 피해야 될 것들, 조심해야 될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그 편지의 내용을 어, 전하고 있는 것이죠. 유다와 실라를 통하여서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를 통하여서 그 편지를 들고 사람들을 모아놓고 드디어 그 내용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로 보니까 삼십일 절에 그 편지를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그리고 어, 일 번에 위로의 말이라고 되어 있고 여러 밑에 성경에는 권면, 그러니까 권면이나 위로의 이 말의 의미가 거의 동의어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 편지를 읽고 그 권면한 말 혹은 그 위로한 말을 어, 기뻐하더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당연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어떻게 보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말씀의 기준으로 할례와 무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최종적인 결론의 내용은 어떠한 한 사람의 주장에 의해서 된 것도 아니요, 다수결에 의한 의견도 아니요, 특정한 사람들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끄심과 인도하심 속에 그 결론을 맺었어요. 그 결론의 내용을 가지고 편지를 읽었을 때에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그 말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었어요. 그동안 혼란스러웠던, 흔들렸던 교회가 복음의 소식, 기쁨의 소식을 듣고 그들 가운데 권면과 위로의 말을 통하여서 그들 안에 기쁨이 충만해졌다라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할례를, 할례와 상관없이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그 소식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것을 성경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일 절에 읽고 그 위로의 말을 기뻐하더라. 공동체 안에 진리가 진리로 하나 되어지고 그 진리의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에 공동체 안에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쳤다라는 것이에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복음만이 사람에게 참 기쁨과 평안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는 위로가 되었고 하나님의 권면의 말씀이 그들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고 우리 북춘천 교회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냐? 위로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위로자가 되겠습니다. 서로에게, 또 이웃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또 우리 교회가 이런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편지를 들고 나아간 것처럼 마치 우리는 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 위로의 말씀, 권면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기쁨을 줘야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은사를 이야기하되 예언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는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 동의어예요. 무엇으로 권면하고 무엇으로 위로합니까? 그냥 입에 발린 달콤한 말로요? 형식적인 말로, 인사치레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들이 지금 권면하고 듣고 있는 이 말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이. 그 위로의 권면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에게 기쁨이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즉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살리는 말씀입니다. 말씀에 여러분 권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말로만이 아니라 이 혀의 권세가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권세가 있습니다. 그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그 말씀은 지금도 죽은 자를 살리시기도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기도 합니다. 또한 반대로 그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시기도 하셔요. 그 말씀의 권능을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역사하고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병들어 있는 영혼을 향해 필요한 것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죽어가는 영혼을 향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상처받고 소외되고 고독하고 외롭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상한 영혼, 찢겨진 영혼을 치료하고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살리게 하고 그의 영혼을 평안케 해주시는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고 그들에게 평안을 줄 수 있고 그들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오늘 이들에게만 주어졌습니까? 안디옥 교회만 주어졌을까요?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성령의 권능을 주셨어요. 우리는 그 말씀을 가지고 있고 그 말씀으로 충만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옆에 있는 성도들을, 또 옆에 있는 이웃을 향해 무엇으로? 하나님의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그들을 권면하고 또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영혼을 살리고 그들의 영혼을 소성케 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신앙의 다른 본문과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왜 그러냐면 오늘 이러한 과정에 생략됐지만 갈라디아, 갈라디아서의 말씀에 보면 어, 바울이 어, 베드로를 약간 책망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의 사건과 연관시켜서 나오고 있어요. 이 편지를 가지고 가는 그 찰나에 아마 베드로가 먼저 어, 이곳에 있었던 것 같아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독할게요. 제가 십이 절 읽겠습니다. 게바가, 여기서 말하는 게바는 베드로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십이 절에 야고보에게 어떤 온 어떤 이들은 누구입니까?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유다와 실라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미 지금 게바가 안디옥에서 이미 이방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마시면서 있었단 말이에요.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라는 이 단어가 미완료예요. 그러니까 한 번만 먹은 게 아니라 수시로 이방인을 만나면서 이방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으면서 그들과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야고보를 통해 편지를 들고 오고 있는 그 찰나에 그 소식을 듣고 그가 할례자들을, 즉 그 편지를 들고 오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두려워하여서 떠나 도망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십삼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삼 절을 보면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 역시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건을 가지고 바울이 책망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였느냐 하였노라.
내가
베드로의 어떠한 실수를 지금 이 사건과 기록하면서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사 절에 보니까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면서 자기처럼 이방인처럼 살라고 유대인들에게 강요하는 베드로, 너는 잘못됐다. 본문을 읽지 않겠지만 십육 절에도 보면 이제 베드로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것은 어떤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내가 아노라. 나중에 이제는 내 안에 사는 것은 내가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할례자들의 비판을 생각하니 순식간에 겁이 질려서 베드로가 도망쳤어요. 이 구절을 갈라디아에서 오늘 본문의 사건과 같이 연관해서 생각해 보면 다시 한 번 더 구원은 어떠한 율법의 행위나 유대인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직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베드로의 어떠한 연약함의 실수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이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귀감이 되어야 되고 모범이 되어야 됨을 우리에게 또한 교훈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말이죠. 바울은 베드로를 공식 석상에서 그의 잘못된 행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의 삶이 귀감이 되지 아니하고 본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좀 거친 표현이지만 당신이나 잘 믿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러니까 신앙의 모범이 되고 모든 이들에게 덕이 되어야 하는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또 다른 모습임을 오늘 본문은 생략됐지만 갈라디아 말씀을 통하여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또한 권면하며 굳게 하였다. 이 편지를 들고 온 것뿐만이 아니라 이 유다와 실라도 오늘 성경의 본문에는 생략됐지만 다른 사본에 의하면 유다와 실라도 성령으로 충만하고 그들도 역시 선지자였다라고 좀 번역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유다와 실라 역시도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냥 단순히 편지를 전달하고 다시 간 것이 아니라 어느 시간 동안 머물면서 형제들을 권면하고 혹은 위로하고 굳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사 절 말씀에는 여러분 성경책에는 없습니다라고 되어 있고 조그만하게 삼 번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성경책 밑에 보면 삼 번이라는 그 내용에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실라는 그들과 함께 유하기를 작정하고, 실라가 혹은 거기 머무는 것이 좋아 보인다. 그들이 머무는 것이 실라에게는 좋아 보였고 유다는 혼자 다시 그냥 여행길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고 어떠한 사본에는 그렇게 번역을 했지만 본문은 우리가 읽은 개역 개정에는 생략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성경책 밑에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사십 절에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게 되는데 바울이 사십 절에 보니까 바울은 실라를 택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눈여겨본 것이죠. 어떻게 보면 유다는 그냥 예루살렘으로 갔지만 실라는 조금 더 머물면서 아마 안디옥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권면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권면했음을 보고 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이 실라를 선택해서 같이 데리고 갔음을 우리에게 좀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사본에는 삼십사 절을 생략하지 않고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 유다와 실라 역시도 그곳에서 그냥 예루살렘으로 간 것이 아니라 여러 말로 혹은 많은 말들로 시간을 들여서 형제들을 만나고 권면하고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중요해요. 그냥 갈 수 있어요. 그러나 먼 길을 걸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지치지만 쉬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말로 권면하고 위로했어요. 유다와 실라 역시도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은 것이에요. 어떤 기회입니까? 누군가를 권면하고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이 좋은 은혜의 찰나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어요. 머물러 있어라. 강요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유다와 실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그 영혼들, 힘들어하는 영혼들, 복음이 필요한 영혼들, 생명이 필요한 영혼들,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모르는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유다와 실라는 그냥 외면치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어둠 가운데 있는 무지한 백성들을 바라보는 유다와 실라의 관점은 하나님 아버지의 시각에서 그들을 바라보게 되었고 그들을 권면하고 여러 말로 많은 말로 위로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만사에는 다 때가 있어요. 모든 만남에는 우연은 결코 없어요.
우리는 믿지 않는 자들을 만나거나 누군가를 만날 때 그 만남의 시간, 그 만남의 상황들을 우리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께 향유 옥합을 깨트릴 수 있는 기회가 매일 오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 뭔가를 헌신할 수 있는, 주님을 위해 내가 뭔가 쓰임받을 수 있는 그 기회, 그 찰나, 혹은 내가 누군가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그 순간은 계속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얼마나 우리가 수많은 기회를 놓쳤을까요? 지나가다가 만나는 우연한 어떠한 만남, 떠오르는 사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 나중에 언젠간 기회가 있겠지. 유다와 실라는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걸어온 그 거리에서 그 시간들을 결코 헛되이 보내지 않았어요. 더 나아가서 보십시오. 오늘 삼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또 마지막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이 교회가 성장하고 또 평화롭고 기쁨이 넘치는 이 과정들 가운데 결론적으로 교회가 최종적으로 어떤 모습이었냐면 삼십오 절에 바나바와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머물면서 수다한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뭐 실라와 유다뿐만이 아니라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무엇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순서가 어떻습니까? 교회가 먼저 할례의 문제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었어요. 혼란이 있었어요. 근심이 있었어요. 우리의 구원이 의심되었었어요. 교회가 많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그러나 야고보가 결론을 최종적으로 내린 예루살렘 공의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편지를 들고 왔을 때에 그 진리의 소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었고 은혜가 넘쳤고 기쁨이 넘쳤어요. 그 가운데 많은 성도들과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서로가 권면하고 위로하면서 그들의 어떤 심령이 회복되어지고 그 안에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과 주의 말씀으로 주의 권능으로 주의 기쁨으로 충만한 수다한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와 유다와 실라와 이름에 기록되지 않은 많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돌아다니면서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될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가르치고 전파하는 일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인 것이죠. 저도 목회 계획을 좀 기도하면서 이 부활절 이후에 어 같이 함께 우리 성도님들과 전도를 나가려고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어요. 어 우연치 않게 이제 어떤 세미나에서 같이 이 룸메이트를 했던 그 목사님이 계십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뒤늦게 목회자의 길을 걸어갔던 분입니다. 그분이 이제 종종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어, 사진도 보내고 기도도 하는데, 어, 그분이 어떤 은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있어요. 뒤늦게 개척을 해서. 근데 그분의 사진을 볼 때마다 어떠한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항상 기쁨이 넘치더라고요. 목사님, 오늘도 누구한테 전도를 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어요. 어려운 사람한테 어떤 가진 것을 주었고 날이 추운데 제가 가지고 있는 잠바를 누구한테 주고 막 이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는데 참 저에게도 도전이 되더라고요. 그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기 삶을 드리는 모습이 참 너무도 귀하고 아름답구나. 교회가 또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여서 위로가 필요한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생명을 전하고 어둠 가운데 밝은 빛을 비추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심을 받았는데, 때로는 우리의 육체적으로 연약하고 바쁘고 분주하여서 또 그 사역들을 감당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제 스스로도 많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고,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기회 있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복음 들고 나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도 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권면과 위로의 말씀을 통하여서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그러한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그 생명의 말씀을 들고 나아가 이 지역과 이 춘천 지역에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복된 소식을 전하며 많은 영혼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자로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때와 기회를 놓치지 말고 기회 있을 때마다 주님 앞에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백이 장 우리 같이 찬양 드리시고 같이 함께 우리